안녕하십니까. 파리 패럴림픽에 나와 있는 캐스터 주정훈입니다. 지금은 파리 패럴림픽의 선수촌 빌리지를 입성하는 순간입니다. 네, 그러면 파리 패럴림픽 빌리지 입성하는 모습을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네, 이제 여기서는 참 검사소, 가방을 검사, 소지품 검사를 하는데 좀 빡빡하네. <laughs> 소지품 검사, 총기, 불법적인 거를 검사하는 곳입니다. 환영합니다. 자, 됐어. 와우.
와우, 자전거 와우.
이태리아. 아, 준비된 영웅들 저거 좀 다시 달로 가야 되겠네. 동아, 달고 온다. 여기는 이제 빌리지 안에 한국 대표팀 숙소를 한번 공개하겠습니다. 예, 건물은 한국팀만 쓰는 게 아니라 다른 외국 선수들도 씁니다. 이렇게 1층에 또 제일 중요한 회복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It's me. It's me. It's me.
너무 다른데요?
<laughs> 아, 남자 6명이서 어떻게 한 방에 자냐고. 남자 멤버 한번 봐봐봐. 거울에. 득실 득실 득실. 아.
으아이씨.
아.
나는 3분의 2만 원으로 들었지.
여기 우리 방. 나의 룸메이트 박 PD 24시간 노동. <laughs> 야, 그렇게 해서 부사지겠나 동훈아. 아니 서봐.
떼어야지.
서서 낙법으로 떨어져 봐봐.
동훈이가
오, 부서진 것 같은데?
괜찮네.
합격. 합격? 제 2의 아버지가 또 한국 대표팀을 위해 또 이렇게 선물을 주셨는데 과연 뭘까요? 이솝 샴푸. 이렇게 또 섬세한 남자 배동현 단장님, 배정훈 화이팅!
안녕하세요.
많이 이건 안 좀 카메라 꺼비라.
왜요? 위도 까고 있구나. 앉으셔야지 여기서. <laughs> 오랜만에 좋구만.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이거를 미루다 미루다가 제가 진짜 너무 많이 미룬 것 같아서 영상이 좀 늦어진 점 죄송하고요. 제가 이제 파리 패럴림픽을 갔다 온 지는 거의 한 달이 지났는데 한 달 동안 제 사람답게 좀 못 살았던 날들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영상을 찍어야지 하면서도 못 찍고 이렇게 해서 늦어졌는데 우선 제가 패럴림픽 가서도 영상을 많이 찍지 못했던 이유는 패럴림픽 제가 생각했던 큰 시합에서 좀 시합에 조금 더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첫날, 둘째 날 빼고는 촬영도 안 하고 거의 숙소에서 잠자고 쉬고 밥 먹고 운동하고 이렇게밖에 못했기 때문에 앞에 영상에서도 영상들이 좀 부족한 부분이 좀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거를 한국 와서 늘 후회를 하는데 이번에는 후회할 거 알면서도 시합이 저한테는 정말 중요했기 때문에 감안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식당, 레스토랑 가시죠. 여기 식당 사이즈 한번 봐봐. 와, 강아지도 있다. 파리 빵 한번 먹을랬는데 돌이다 돌. 크면서 먹고 크면서 먹고. 제가 항상 끄는 장면 이거 커서 눈 줄게. 이게 맛있다고요?
이게 진짜 유명하네. 맛있게.
네? 두 개요? 세 개요? 몇 개 먹을래? 거기 내가 먹던 피자 하나 있었던 거.
아, 저 안 먹을래. 선수촌 빌리지 식당에서 밥을 먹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맛이 없었습니다. 당신은요? 저도 별로였습니다.
코치님이 해주실 거니까.
예. 선수촌 식당의 밥은 어떠세요?
어려울 것 같은데요.
<laughs> 선수촌 밥은 어땠나요?
아, 너무 맛없어요.
내일부터 한식을 열심히 먹어보겠습니다. 코리아 패럴림픽 화이팅!
Georgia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ee you soon.
이라. <laughs>
Bye.
여기는 뭐냐? 파리 패럴림픽에서 이제 선수단을 위해, 선수들을 위해 제공해주는 삼성 공식 후원사인 삼성에서 Z 플립 몇이지?
6.
Z 플립 6를 받으러 왔습니다. 가보시죠.
심이 장착이 되어 있고 안에 이심이 벌써 돼 있어서 혹시 바로 연동도 가능하시거든요.
이심이요?
지금 사용하시는 폰 바로, 그러니까 바로 이거 사용하시고 싶으시면은 연동도 가능하세요.
네. 아, 그럼 지금 쓰는 폰 이렇게?
네, 바로요.
아, 오늘은 안 될 것 같아요.
아, 네.
네. 저는 오늘부로 앱등이에서 갤럭시 뭐라 하지? 그냥 아이, 와.
삼엽충.
와, 저도 볼래요. 우와.
야, 이 핸드폰 갈아타야 되겠다, 나는.
우와.
갤럭시로 갈아타야 되겠어.
예쁘다.
그리고 시합에 대한 얘기를 조금 드리자면, 시합이 다가올수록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졌고, 시합 당일에도 정말 운이 안 좋은 일들이 많이 겹쳤기 때문에 그 부분이 저의 심리를 좀 건드렸던 부분도 있었고, 판정이나 이런 거는 다 심판들이 제대로 했겠지만, 처음엔 납득이 안 됐지만 이제 지나고 나서 보니까 제가 조금 더 실력이 좋았고 경기를 잘 뛰었더라면 그런 결과가 안 나왔을 거라 생각이 들기 때문에 완전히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합에 대한 얘기는 크게 드릴 건 없고요. 선수촌 빌리지에서 첫날 딱 자고 일어났는데 침대 매트 딱딱, 베개 높아, 옆에 같이 자는 우리 동훈이 휴대폰 알람 반짝반짝거려. 3시간 자고 일어나, 3시간. 지금 셔틀버스 타고 셔틀버스 타고 시합장 갑니다. 지금 여기 태권도 팀. 참. 즉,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그랑팔레에 나와 있는 주정훈 캐스터입니다. 오늘은 태권도 시합장인 그랑팔레 후문인지 정문인지 근데 이 화면이 아니었거든.
그래서 일단 시합장을 태권도 팀 전원이 태권도 전 세계 아닌데 뭐라 하지 이게 패럴림픽에 참가. 이제 여기는 이제 선수들이 경기 끝나고 다음 경기를 대기할 때 쉴 수 있는 라운지. 여기 오른쪽에 보면 이제 음식도 다 제공해주고 음료수 all free. <laughs> 그다음에 여기서 경기 중계도 볼 수 있고 여기 딱 샤워실 있으면 레알 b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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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바페인데 없네. 여기는 이제 warm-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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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텝 한번 밟아볼까? 네. 삭삭삭. 여기가 이제 시합 들어가기 전 마지막 final warm-up final 대기장이라고 해야 되나? 이제 시합 대기하기 전. 와, warm-up장 다음 warm-up장인데 진짜 너무 크고 또 그 계단을 내려가면서 시합을 입장하는 게 기대가 됩니다. 와,
Let's go guys, please.
여기서 입장하고 걸어 나와서 여기서 손인사 딱 하고 소리 한번 지르고 이렇게 계단으로 내려가서 경기장으로 갑니다.
아니 저 이것도
아, 이제 다가오니까 네, 살짝 설레네요.
야, 둘이 셋 잘 어울리는데?
자, photo time 한번 하고 이제 시합장 내려가는 느낌으로
네, 저는 31, 31.
이렇게 해서 어디로 가는 거지? 아, 이제 경기장 입장합니다. 입장. 암흑에서
코리아 뜨고.
차. 여기가 VIP 비싼 자리인가 보네. 와, 제일 비싼 자리.
아, 그래?
그리고 제가 이제 파리 패럴림픽이 끝나고 한국 와서 이제 집에서 지내면서 여름 휴가를 이제 받고 여름 휴가를 썼는데 제가 한 10일 정도 친구들이랑 가족 딱 만나고 나서 그 이틀 빼고는 10일 동안 집에 있으면서 제가 또 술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닌데 하루에 맥주를 꾸준히 하루에 4캔, 5캔씩 꾸준히 먹으면서 매일 술을 먹다 보니까 이제 선수로서의 도리는 아니지만 술을 계속 먹다 보니까 술 없이도 술이 없으면 잠을 못 자고 그런 지경까지 오다 보니까 제 스스로 정말 힘든 시간을 보냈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러다가 건강검진을 받았었는데 건강검진에서도 이 어디지? 위에 피도 많이 고여있고 또래에 비해 위가 많이 안 좋다고 해서 이제 술도 끊고 이제 처방해주신 약도 먹으면서 이제는 조금 사람답게 살아가고 있고 그리고 조금씩 운동도 하면서 다시 컨디션을 올리고 이제 내년에 있을 시합을 준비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오랜만에 또 이 인사를 드립니다. 어제 컨디션 저하로 아무것도 못하고 <laughs> 방에만 누워있다가 오늘 개막식인데 개막식도 참석 안 하기로 했습니다. 이번에 패럴림픽 와서 많은 영상을 담으려고 했지만 시합이 최우선이기 때문에 저는 시합이 끝나고 영상을 또 담아보려고 합니다.
일곱, 여덟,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네. 여섯, 두 개, 두 개 남았습니다. 아홉.
마지막으로 이렇게 시합이 끝나고 나서 그 시합이 끝난 당시에도 저랑 같이 운동했던 선수분들도 너무 많이 떠올랐고 진짜 도움 많이 주시는 외부팀의 지도자분들도 생각이 많이 났었고 제 옆에서 도와주신 분들도 다 생각이 많이 나서 진짜 한 분도 빠짐없이 정말 다 감사드리고 앞으로 저는 당장 내일은 어떻게 살지, 내일은 나의 목표가 뭔지 이렇게 잡고 살아보려고 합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늦었지만 제가 이번에 정말 힘들게 따낸 메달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짜자잔, 잘 보이시나요? 메달 딴 것만으로도 정말 만족스럽고 또 다른 수식어가 붙었기 때문에 그 수식어가 정말 마음에 들어서 패럴림픽 2회 연속 메달이라는 거는 정말 값진 수식어이기 때문에 동메달을 땄지만 동메달이 정말 저한테는 값진 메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값진 메달을 딸 수 있게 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의 제 태권도의 인생은 조금은 더 여유롭고 악착같이 해왔던 지난날보다는 제가 이제 선수 경력이 적지 않은 경력이고 조금 더 여유가 있고 그 경기에서 모든 걸 다 보여줄 수 있을 정도의 여유가 생길 수 있도록 열심히 해보고 앞으로 만날 태권도인들 정말 기대되고 만나게 된다면 정말 잘 부탁드립니다. 많이 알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도 앞으로 제가 좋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응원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나라 선수가 그랑팔라에서 태권도 경기를 하는 모습을 봤고 또 그 선수가 동메달 따는 모습을 봐서 너무너무 오기 잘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나를 믿고 끝까지 도전했기에 완성된 아름다운 순간입니다.
이번 메달은 제 메달보다는 우리 같은 팀 지도자분들이 만들어주신 것 같습니다. 할머니가 이 경기를 봤으면 마음이 너무 아팠을 수도 있지만 저는 멀쩡하고 할머니 손자는 지금 잘 커서 태권도로는 전 세계 3등을 하고 있으니까 거기서는 손자 자랑 많이 하고 맛있는 거 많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